자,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에 상담 주신 상가 임대차 분쟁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종료할 때 전차인까지 책임져야 되는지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상가 점포 하나를 임차한 뒤에 전대를 놓은 임차인입니다. 물론 임대인의 동의하에 전대를 놓았던 것인데요. 즉 전대차 동의가 있었던 것이죠. 임대인의 전대차 동의가 있었던 것이죠. 제가 요즘 영업이 너무 어려워서 임대기간이 끝날 때 임대기간 만료로 임대차를 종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임대차 계약 종료를 임대인에게 얘기했더니 임대인이 전차인까지 책임지고 명도시키지 않으면 전차인이 나갈 때까지 임대료를 물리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맞는 얘기인가요? 만약 전차인을 내보내지 못할 경우에 기간 만료 후에 제가 과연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것인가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런 질문 가지고 제게 오신 분이 종전에 다른 어떤 법률 자문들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자문은 받았는데 명확한 답변을 못 들으신 것 같습니다. 명확한 답변을 못 받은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들어보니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임차인뿐만 아니라 전차인에게도 갱신 요구권 등의 보호장치가 있더라. 따라서 임차인인 나도 전차인에게 있어서는 임대인 아니냐. 즉 전차인이 자기의 임대인인 나, 즉 임차인에게 그런 임대차 갱신이나 이런 요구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것 때문에 내가 전차인에게까지 책임을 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관련된 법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이 법을 가지고 오셔서 굉장히 우려 섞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즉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는 13조에 전대차 관계에 관한 적용 등 이런 제목의 규정이 있고요. 보시면 1항에 제10조 계약갱신 요구, 그리고 10조의 2 계약갱신의 특례, 그리고 제10조의 8 차임 연체와 해지, 10조의 9 계약갱신 요구 등등, 그리고 11조 이게 차임 증감 청구권입니다. 그리고 12조 이게 월 차임 전환 시의 산정률 제한, 이런 규정이거든요. 아무튼 이런 규정들이 있는데 이런 규정들은 전대인과 전차인, 즉 상 같은 경우는 임차인이죠. 원래 임차인과 전차인입니다. 이런 전대인과 전차인의 전대차 관계에 적용한다. 즉 전차인도 이런 계약갱신 요구나 차임증감 청구권 이런 것들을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규정을 안내받으신 거예요. 자, 계속해서 2항 보시면 임대인의 동의받고, 즉 사안에서는 동의가 있었죠. 이런 임대인 동의를 받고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 전차인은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 행사 기간 이내에 임차인을 대위해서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줄여서 상가 임대차 보호법 제13조 규정을 보면은 임차인뿐만 아니라 전차인도 굉장히 강력하게 보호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전차인도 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 등 전차인이 보호받기 위한 각종 규정을 전대인, 즉 임차인에게도 주장할 수 있는 것처럼 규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런 규정이 있다고 해가지고 과연 임차인이 자신의 임대차 계약 관계에서 이탈할 수 없느냐? 이 문제는 다른 문제죠. 보시는 것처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기본적으로 임차인을 보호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즉 임차인, 전차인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임차인 또는 전차인 보호하는 방향으로 해석되어야 할 것입니다. 법에 따라서 전차인도 갱신 요구권을 임대인 또는 임차인, 이 임차인이 사안에서 전대인이기도 하죠. 이런 임차인 또는 전대인에게도 행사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것을 가지고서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지 못하고 구속되는 것으로 해석될 여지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상가 임대차 보호법은 어쨌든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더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지 이런 임차인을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구속하는 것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방금 보신 상가 임대차 보호법 13조 보셨죠? 이러한 전차인 보호 규정은 임대차 계약이 유지되는 경우를 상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간이 종료되면 임차인은 계약 종료와 함께 더 이상 점포를 점유, 이 점유가 이제 간접점유 형태거든요. 임차인이 있고 전차인이 있으면 이 전차인, 실제 거기에서 영업하시는 전차인은 직접 그 공간을 직접 점유하는 것이고, 임차인, 즉 전대인은 간접 점유하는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간접 점유 형태가 임대차 계약의 종료와 함께 끊어지는 거예요. 종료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됐기 때문에 보증금 전액을 돌려줘야 할 것입니다. 다만 이때 당초 임대차 계약서에 계약 종료를 위한 통보 시한, 보통은요 임대차 계약서에 이렇게 써놔요. 예컨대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려면 적어도 1개월 전에는 임대인에게 통보해 주어야 한다. 이런 규정을 임대차 계약서에 많이 집어넣습니다. 자, 이런 규정이 있었다면 그 기간 내에 통보해야 되고, 그러한 통보 시한이 없었다면 더 이상 그 점포를 사용 수익하지 않으면 돼요.
만약에 사용 수익하면요, 그 기간 넘어도 사용 수익하면 그때는 묵시의 갱신으로 간주됩니다. 자, 이게 바로 민법 규정이 있어요. 즉 민법에서는요, 이렇게 기간의 약정이 없는 임대차 이런 경우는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의 해지를 통고한 경우에는요, 그 통고한 때로부터 1개월 이후에 임대차 관계가 종료됩니다. 이것은 이제 기간이 약정이 없는 임대차를 말하는 것이고요. 임대차 기간의 약정이 있는 경우에는요, 있는 경우에는 그 약정 기간이 끝내면 기본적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다만 민법에는 보시는 것처럼 묵시의 갱신 규정이 있어서요, 이렇게 임대차 기간이 만료한 후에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을 계속하는 경우에, 그 경우에는 임대인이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하지 아니한 때는 전임대차 동일 조건으로 다시 임차한 것을 본다 라고 되어 있어서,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만료 후에 임차물을 사용 수익하지 않으면 임대차 관계는 끊어지는 것이고, 만약에 계속 사용 수익할 경우에 임대인이 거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하지 않을 경우에는 묵시적으로 갱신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결론적으로 사안에서는요, 기간이 종료되면 이제 임대차 관계는 끝나는 거예요. 임차인은 그 계약 관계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임대인에게 보증금 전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임차인이 전차인까지 책임질 이유는 없습니다. 이 경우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보증금 전액을 돌려줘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